안녕하세요. 관광중국어 최윤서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과 호텔 체크아웃에 관련된 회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는 관광중국어는 대부분 직원의 입장에서 말할 수 있는 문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행 가실 때보다는 직업으로 선택하실 분들, 호텔이나 관광 계열에 종사하실 분들이 공부하실 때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체크아웃이라는 단어 먼저 한번 볼 텐데요. 여기 제목에 있는 바로 退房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단어부터 한번 차례대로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退房,退房. 네, 退라는 거는 뭔가 되돌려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退房이라고 하면 방을 되돌려주는 거니까 체크아웃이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어는 미니바입니다. 小酒吧,小酒吧. 네, 여기서 바라는 이 단어는 영어에서 왔어요. 예, 바에서 왔는데, 그래서 酒吧 하면은 바고요. 그 술집이란 뜻이고, 여러분 참고로 酒店이라고 하는 우리말로 주점이라고 하는 건 호텔이라는 거 우리 호텔 계열에 일하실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죠? 酒店은 호텔입니다. 이거 주점이지만 호텔이고요. 酒吧가 바로 술집인데요. 小가 붙어서 미니바를 小酒吧라고 합니다. 예, 호텔 가면은 그 안에 냉장고나 이런데 아니면 뭐 조그맣게 뭐 그 초코바라든지 이런 거 올려놓고 먹을 수 있는 간식거리들을 이제 구비해 놨잖아요. 그걸 미니바라고 하죠. 그래서 그거 사용했는지 확인하는 단계에서 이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단어 用, 用. 네, 그냥 사용하다 할 때 사용이라는 한자도 바로 使用이라고 하면은 똑같이 사용하다지만 굳이 이렇게 길게 안 써도 되고요. 用 하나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退房,退房,小酒吧,小酒吧, 用, 用. 네, 문장 오늘부터는 두 문장씩만 알아볼게요. 제가 사, 여기 쓰고 있는 문장들은 다 직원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문장을 가지고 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행보다는 이제 관광 계열에 종사하실 전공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줄을 您要退房吗?您要退房吗? 네, 당신은 고객이니까 您 써주는 게 좋겠죠? 이건 좀 주의하세요. 사실 중국어에서 你와 您은 어, 이게 반말 존댓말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요즘 이제 제가 다녀본 바로는 제가 고객의 입장에서 여행을 가거나 해보면은 다 您이라고 쓰고 있어요. 이거는 확실히 티가 날 정도로 你라고 쓰는 사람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장으로 어, 호텔에서 일할 때는 반드시 고객에게는 您이라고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要는 동사 앞에 쓰여서 조동사죠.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要는 다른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하려고 하다. 退房 하려고 합니까? 그래서 退房 하시겠습니까? 이런 표현이겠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您要退房吗?您要退房吗? 네, 그래서 여기서는 退房이라는 동사 대신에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하시는 어떤 동사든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뭐 하시겠습니까? 이런 의미겠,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문장이요. 您用过小酒吧吗?您用过小酒吧吗? 네, 앞에서 단어 보셨지만 用이 동사로 뭐뭐 사용하다고요. 뒤에 있는 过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했는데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해서 어, 이까지 문법을 안 배우신 분이 있을 수도 있을 텐데 동사 뒤에 过라는 단어를 쓰면은 뭐뭐 한 적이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어, 사용한 적이 있습니까? 하고 어떤 것들요. 여기서 동사 다른 거 다 쓸 수 있겠죠? 您去过中国吗?您去过中国吗? 중국에 가보신 적 있습니까? 您吃过中国菜吗?您吃过中国菜吗? 중국 음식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어, 구어는 경성으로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 대답을 제가 没有라고 아주 간단하게 썼는데 가장 완벽한 문장은 我没有用过小酒吧가 돼야겠죠. 我没有用过. 그래서 동사 앞에 이렇게 没有만 붙이면 되는데 没有와 不를 어떻게 보느냐. 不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나 그냥 늘 일상적인 일을 부정할 때 不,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没有는 지나간 일을 부정할 때 没有를 동사 앞에 쓰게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참고라고 하기엔 좀 중요한 부분이지만 여기 过가 반드시 같이 살아 있어 줘야 됩니다. 아니면 어, 이미 지나간 일은 过와 了 이 두 가지 있잖아요. 그래서 了가 나왔을 때 이게 没有를 붙이게 되면 了가 사라지게 되는데 이거랑 구분하기 위해서 일단은 没有 동사 过까지 써서 뭐뭐 한 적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我没有用过小酒吧 하면은 나는 미니바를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두 문장 읽어볼게요. 您要退房吗？您要退房吗？您用过小酒吧吗？您用过小酒吧吗？ 네, 여기 두 문장이 체크아웃 할 때 이제 가장 먼저 대화를 나누는 것 중에 두 가지였고요. 어, 다음 수업에서 또 다시 체크아웃 이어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